영어 단어 암기하기입니다. 중학교 3학년 영어 단어 학습 251번부터 260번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51번 expense 비용 지출이라는 뜻입니다. Gain 얻다, 늘리다. Credit card 신용카드. Average 평균. 평균. Currency currency 화폐, 통화. Record 기록, 음반. 기록하다, 녹음하다. Financial 재정의, 금융. Budget 예산, 예산안. Unfair 불공평한, 부당한. Payback 빌린 돈을 돌려주다. 돌려주다, 갚다. 자, 복습합니다. Expense 비용 지출, gain 얻다 늘리다, credit card 신용카드, average 평균 평균, currency 화폐 통화, record 기록, 음반, 기록하다 녹음하다, financial 재정의 금융의, budget 예산 예산안, unfair 불공평한 부당한, payback 돈을 돌려주다 갚다, 빌린 돈을 돌려주다 갚다, payback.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